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여왕의 집 드라마 방송에 대한 해석과 리뷰를 해볼 텐데요. 강세리 너였구나. 그래, 지금은 이렇게 넘어가지만 너에 대한 의심은 내가 거둘 수가 없어. 미안하지만 앞으로 너를 믿기는 힘들겠다, 강세리. 드디어 황기찬이 다 알았네요. 하지만 강세리는 황기찬에게 다시 거짓말을 하고 있죠. 이게 전부 다 강재인 때문이라면서 말입니다. 강재인은 강세리의 전화를 받고 나간 게 전부인데 강세리는 강재인을 죽게 만들 계획이었는데 어떻게 강재인의 잘못인가요? 황기찬도 보아하니 정말 대단한 인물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강세리의 말을 믿고 있으니 말입니다. 어떻게 옆에 강세리를 두고도 악역이라는 것을 못 알아보는 걸까요? 강세리나 황기찬이나 둘 다 똑같은 인물이라서 그런 걸까요? 강세리 때문에 지금 황기찬의 아들이 죽게 되었는데 말입니다. 내 아들 은호야, 정말 미안해. 아빠가 되어서 너에게 해준 게 없구나. 진작에 너를 엄마에게 보냈어야 하는 건데 이제 와서 너에게 미안하다고 말한다고 해서 너가 돌아오는 것도 아닌데 아빠는 정말 후회만 되는구나. 은호야, 정말 보고 싶다. 황기찬이 그렇게 악행을 만들고 다니더니 천벌을 받은 거죠. 하지만 황기찬이 아직도 모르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은호와 지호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강재인 역시도 모르고 있는 사실인데요. 그동안 지호는 미국에 있었으니 모르는 게 당연하겠네요. 은호와 지호는 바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진짜 강재인의 아들은 바로 지호였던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지호가 바로 강재인과 황기찬의 진짜 아들이었고 은호는 알고 보니 강세리가 바꾸어 놓았던 인물이었네요. 이 계획을 강세리는 오래전부터 생각해왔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안 되겠어. 나에게도 혹시 모를 상황을 생각해둬야 하는 거잖아. 그래, 강재인의 아들을 데리고 오는 거야. 어차피 나도 지금 곧 아들이 세상에 나올 예정이고 황기찬은 한국에 있어서 내가 미국에 있을 거라고 생각할 거야. 그러니 한국에서 강재인이 있는 병원으로 가야겠어. 강재인이 모르게 나도 그곳으로 가는 게 좋겠어. 그리고 지호하고 은호를 바꾸는 거야. 그래야 우리 아들이 그 집에서 행복하지. 나중에 다시 데리고 오면 되는 거잖아. 일단 황기찬이 강재인하고 같이 살아갈 동안만 보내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황기찬이 강재인하고 이혼할 때, 그때 우리 아들을 다시 데리고 오면 되는 거지. 내가 다 데리고 챙기면 되는 거야. 그래, 좋은 생각이야. 나는 어차피 미국에 있으니까 황기찬이 올 때 지호를 안 보여주면 되는 거고, 나중에 지호가 태어났다고 말하면 완벽해. 어차피 황기찬은 일 년에 한두 번 미국으로 오는 게 알게 뭐야? 잘 됐어. 이 정도면 우리 아들은 강재인의 집에서 잘 먹고 잘 지내다가 결국 내 옆으로 올 수 있을 거야. 아마도 강세리의 계획은 그랬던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강세리는 결국 지호하고 은호를 바꾸어서 강재인이 자신의 아들을 데리고 있게 만든 겁니다. 아마 다른 드라마에서도 이미 등장했던 스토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설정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야 강재인이 다시 자신의 아들을 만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강세리의 악행으로 하나둘 죗값을 받는 과정이라고 보면 될 거고요. 이제부터는 강세리의 모든 거짓말을 황기찬이 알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황기찬도 똑같은 악역이지만 둘 다 비슷한 인물이 결혼했지만 그래도 악역은 악역이 해결한다고 하잖아요. 강세리하고 황기찬이 함께 악행을 만드는 것보다는 둘이 서로 의심을 하고 둘이 서로에게 악행을 계획하는 게 더 나은 전개일 것으로 보입니다. 황기찬이 일단 자신의 친자식에 대해서도 의심을 해야죠. 지호에 대해서 이상하다는 생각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강재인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도 가져야 하는 거고요. 지금 상황을 보아하니 아직도 강재인에게 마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강재인에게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냐고 강세리한테 뭐라고 한 적도 있었고요. 아무래도 이상해. 강세리에 대한 의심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해지고 있어. 강세리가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악행을 만드는 것도 너무 많고. 이러다가 강세리 때문에 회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이대로라면 강세리가 내 회사를 가지고 가게 될 수도 있겠는데 정말 강세리하고 헤어져야 하는 걸까? 솔직히 강재인을 보면서 너무 힘들어. 나 강재인을 좋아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았는데 나 강재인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강세리는 이쯤에서 정리하고 다시 재인이를 데리고 올까? 어차피 회사도 이 집도 전부 다 내 것이 되었는데 그리고 최자영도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잖아. 그러니 다시 재인이하고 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결국 황기찬은 강세리를 두고 다시 강재인을 찾게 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만약 은호하고 지호가 바뀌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아마 황기찬은 확실하게 강세리를 두고 떠나게 될 텐데 말입니다. 과연 어떻게 전개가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그리고 강세리, 이게 전부 다 네가 만든 짓이었어? 뭐 이런 게 다 있어 진짜. 결국 황기찬이 다 알게 되었습니다. 황기찬은 그동안 강세리가 어떤 인물인 줄도 몰랐죠. 은호의 일도 그리고 지난번에 황기찬이 병원에 가게 된 일도 전부 다 강세리의 악행이었다는 것을 황기찬이 너무 늦게 알게 되었네요.
하지만 황기찬이 이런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결국 둘 다 똑같은 사람이니 둘 다 미국에서 결혼을 했겠지요. 강세리 너랑 결혼한 건 없는 일로 하겠어. 너 같은 거랑 왜 결혼했나 모르겠다. 난 이제 한 회사의 대표야. 회사를 운영해야 하는 중요한 인물이 된 거라고. 그런데 너 같은 게 내 집사람이라는 걸 사람들이 알면 어떻게 되겠어. 널 이제는 못 믿겠다. 황기찬은 결국 강세리에게 집에서 나가라고 말하게 될 것 같은데요. 강세리가 이대로 그냥 나가게 될까요? 강세리가 어떤 인물인데요? 지금 강세리가 만든 악행은 한둘이 아니죠. 강세리가 나타나면서부터 강재인의 집안은 전부 다 힘들어지게 되었습니다. 회사는 대표가 황기찬이 되었기 때문에 회사가 언제까지 제대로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상황을 보아하니 시어머니도 이제는 강세리를 좋게 보더라고요. 답답한 전개라고 생각이 들었던 건 특히 시어머니입니다. 시어머니라는 사람은 그렇게 집안을 중요하게 생각하던 사람인데 지금 강세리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있죠. 처음에는 강세리 같은 인물은 우리 집안에 들어올 수 없다고 하더니 감히 황기찬과 결혼할 수 없다고 말하더니 이제는 강세리가 그럴 리가 없다면서 강세리의 악행을 믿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지금 은호의 일도 전부 다 강세리 이게 만든 짓이었어요. 정말 믿을 수가 없네요. 어쩌다가 제가 이런 사람이랑 결혼을 하게 된 건지. 어머니께 정말 죄송한 생각뿐입니다. 이 사람 때문에 은호가 정말 어떻게 될 뻔했어요. 어머니, 그러니까 제가 조만간 정리를 다 하겠습니다. 강세리하고 결혼한 것도 전부 정리를 할 거고 하루빨리 이 집에서 나가게 만들게요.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 어머니가 은호를 좀 챙겨주세요. 황기찬은 강세리를 그냥 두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보아하니 강세리가 강재인한테 하는 행동을 보면서도 황기찬은 오히려 강세리보다는 강재인을 챙기고 있더라고요. 강세리는 자신이 과거 강재인과 최자영 때문에 힘들었다면서 억울했던 그 과거의 생각 때문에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고 강재인에게 당장 여기서 사과를 하라고 했죠. 강재인 보고 무릎 꿇으라면서 말입니다. 강재인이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나요? 과거 둘이 함께 친구였던 것으로 보이는데 누가 봐도 강세리가 잘못했습니다. 강세리는 강재인과 원래 같은 이름이었는데 같은 강재인이라는 이름으로 무언가 잘못된 행동을 하고 다닌 것 같더라고요. 진짜 대기업 집안의 강재인인 것처럼 하고 다닌 거죠.
강세리는 같은 이름이라고 자신이 진짜 대단한 집안의 강재인이라고 말하면서요. 그러면서 악행을 만들고 다녔으니 당연히 최자영이 가만히 있지 않았던 거죠. 강재인의 입장이나 최자영의 입장이나 정말 이해되는 장면이었는데요. 그런데도 강세리는 자신이 억울하다면서 인정하지 않네요. 그리고 황기찬을 그렇게 만들었던 것도 마지막까지 자신은 잘못이 없다고 전부 강재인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말하는데요. 정말 강세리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강세리가 지금 정말 황기찬을 좋아하는 것일까요? 보아하니 강세리는 황기찬을 가지려는 게 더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게 황기찬이 아니었다고 해도 그냥 강재인의 것이라면 그 무엇이든지 강세리는 전부 다 가지고 가려고 하네요. 그리고 강재인을 힘들게 만드는 게 목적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번 황금가면 드라마에서도 그랬죠. 며느리를 집에서 내보내고 자신이 며느리가 되었던 악역. 그런데 그 사람의 진짜 목적은 그 집안의 며느리가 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 집안으로 들어가서 복수를 하는 것이었죠. 그것처럼 강세리 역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 분명하게 보이네요. 당장 이 집에서 나가. 너 같은 건 이 집에서 있을 필요도 없어. 그리고 지호도 데리고 나가. 지호가 진짜 내 아들이 확실한 거냐? 지호도 내 아들이라고 거짓말한 건 아니고? 너를 어떻게 믿냐, 강세리? 너 같은 건 내 옆에 있어봤자 도움도 안 되는데. 당장 나가. 지금까지 네가 만든 일만으로도 나는 용서가 안 되니까. 두 번 다시 내 앞에 나타날 생각하지 말아라. 강재인한테만 거짓말하는 줄 알았더니 강세리 네 인생 전부가 거짓말이구나. 지호 데리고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고. 결국 황기찬은 강세리에게 나가라고 말하고 강세리는 더 이상 등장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강세리의 모든 악행을 조만간 황기찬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왕의 집 드라마에 대한 드라마모닝의 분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드라마모닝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